네, 안녕하세요. 주식은 역시 기릿 기릿의 기릿입니다. 안녕하세요, 기린이분들. 자, 며칠 전부터 이런 뉴스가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금리 인상. 모든 투자자들이 가장 무서워하는 단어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겠는데요. 자, 그런데 이제 주사위는 던져졌고 그렇다면 금리 인상 대처 방법을 알아야겠죠. 오늘 정말 간단하고 짧게 한번 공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내용은 금리 인상이 되면은 주가는 떨어지는지 올라가는지, 그리고 금리 인상 수혜주는 어떤 게 있는지, 마지막으로 금리 인상을 하면은 가장 안 좋은 섹터가 뭔지 그런 것들을 포함해보도록 할게요. 오늘 또 같이 공부하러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같이 공부하시죠. Let's get it! 바로 어제 이런 뉴스가 나왔습니다. 금리 오를 수도, 옐런의 경고. 참고로 옐런이 누군가? 미국 재무장관입니다. 그리고 미국 금리 인상 발언에 은행주가 오 퍼센트나 올랐다, 이런 내용도 확인할 수 있군요. 그래서 미국장의 결과가 어떻게 되는지 확인해보자면은 이렇게 나스닥이 갭으로 떨어져서 엄청나게 하락하는 걸 확인할 수 있죠. 그리고 그 영향을 이틀째 받고 있는 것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조금 특이한 거는 지금 현재 이틀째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다우산업은 어쨌든 플러스로 끝나는 걸 확인할 수 있죠. 그러니까 첫 번째 날에는 같이 빠졌지만 두 번째 날에는 조금은 회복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지속적으로 빠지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자, 이렇게 다우와 나스닥의 온도 차이가 왜 나는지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뉴스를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금리 올려야 할지도, 옐런 발언에 기술주 진땀. 시장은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 연방준비제도 Fed가 당초 예상보다 일찍 완화 정책을 접을 수 있다는 전망, 그리고 세금 인상 가능성 등의 촌각을 곤두세우는 모습이었다. 그리고 지금 이렇게 시장이 불안불안한데 시장의 불안감에 불을 붙인 것은 재닛 옐런 미국 재무장관의 발언이었다. 옐런은 정부의 경기부양책으로 과열된 경기를 진정시키기 위해 금리를 인상해야 될 수 있음을 인정했다고 하는군요. 그래서 어떻게 말했는가? 우리 경제가 과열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 금리가 다소 상승해야 할 수도 있다며 추가적인 지출은 경제 규모에 비해 상대적으로 작지만 약간의 금리 인상을 초래할 수 있을 것이라고 밝혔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말을 하고 나니까 투자자들이 가장 싫어하는 단어가 테이퍼링, 금리 상승 이런 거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런데 그 말이 나오자마자 아까 보신 것처럼 시장은 발작을 일으켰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큰 파장이 일자 옐런 장관은 자신이 금리 인상을 예측하거나 추천하지 않았다고 밝혔으며 그냥 한 번쯤 말해봤다 이렇게 말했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미국 재무장관이 생각 없이 그렇게 말하지는 절대 않겠죠. 당연히 짜여진 각본이 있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 뉴스를 보시면은 경제지표, 기업 실적 호조에도 혼조세. 이 뉴스는 옐런의 발언 다음 날에 나온 뉴스입니다. 자, 내용을 보시면은 긍정적인 경제지표와 기업들의 호실적 발표 속에 다우존스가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지만 나스닥 지수는 하락을 기록했다. 전날 재닛 옐런 미국 재무장관이 금리 관련 발언을 내놓으면서 대형 기술주들이 약세를 보이며 경기순환주로 손바뀜이 나타났다고 하는군요. 자, 그러니까 여기 보시는 것처럼 비농업 부문 신규 고용 증가폭은 백만 명을 돌파할 수 있다는 예상이 나오며 서비스업 구매관리자 지수 피엠아이는 시장 전망치를 상회하며 강한 확산세를 나타냈다고 합니다. 자, 이 말이 무슨 소릴까요? 당연히 미국 경기가 좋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러면은 지금 우리가 생각했을 때는 아니 길이 미국 경기가 그렇게 좋대. 그러면은 미국 주식은 쭉쭉 올라가겠네. 그러나 긍정적인 경제지표가 나오니까 시장은 혼조세로 반응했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Fed가 언제든 긴축에 나설 수 있다는 우려 때문이라고 하는군요. 정말 아이러니하게도 경제가 좋아질수록 금리를 올릴 시기는 가까워지니까 시장은 발작을 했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제처럼 이런 결과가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죠. 다우 산업은 그래도 플러스로 마감했지만 나스닥은 마이너스 영 점 삼칠 퍼센트로 빠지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뭐라고요? 경제가 좋으면은 금리 올릴 거지? 이런 생각이 팽배했다고 볼 수 있겠군요. 자, 그래서 최근 이틀 동안 나온 금리에 관련된 뉴스를 살펴봤습니다. 이런 식으로 금리에 정말 민감하게 움직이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자, 금리가 올라가면 도대체 어떤 일이 일어나기 때문에 이렇게 반응하는가? 그 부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금리가 올라가면은 이런 일이 일어납니다. 주식시장에는 단기간 충격이 온다. 방금 전에 보셨죠? 아직 올리지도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시장이 완벽하게 발작을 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부분은 꼭 기억하셔야 돼요. 장기간으로는, 장기적으로는 같이 주식은 상승하게 되어 있습니다. 조금 뒤에 확인해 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그 이유는 금리가 상승할수록 주식 투자의 메리트가 사라지기 때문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 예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심플하죠. 왼쪽은 은행, 오른쪽은 주식 투자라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주식 투자의 기대 수익이 얼마일까요? 물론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런 분도 계시겠지만 깔끔하게 오 퍼센트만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최근 금리가 한 일 퍼센트 정도 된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그렇다면은 기린이분들은 주식 투자를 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은행에다 넣으시겠습니까? 아마도 많은 사람들이 주식 투자로 달려갈 것을 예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이유가 뭔가? 은행에 넣어봤자 물가도 일 퍼센트보다 더 오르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어차피 가만히 있으면 죽는 거 뭐라도 하자라는 심리가 나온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사람이 많으면 많아질수록 작년 말에 어떤 흐름이 나왔죠? 수많은 개미분들이 엄청나게 주식시장으로 몰리는 걸 확인할 수 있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금리가 낮을 때는 주식시장이 활황이 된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반대로 시간이 흘러서 금리가 올랐습니다. 그러면은 주식시장은 똑같이 오 퍼센트라고 기대값을 가진다고 해도 그래도 은행에서 삼 퍼센트나 준다고 하니까 야 근데 내가 막상 주식 투자해보니까 좀 위험하더라고. 이거 잃을 수도 있어. 그런데 이 퍼센트 정도 더 먹자고 그 위험한 걸 하는 건 아닌 것 같아. 안전한 삼 퍼센트로 넘어가도록 할게. 그런 사람들이 많아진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 말은 주식시장에 있는 돈을 빼서 은행으로 넘어간다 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되면 당연히 주식시장은 약세가 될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플러스 아마도 이 부분을 아쉬워하시는 기린이분들도 정말 많을 것 같은데요. 아, 금리가 올랐네. 이제 비투는 힘들겠어. 왜냐면은 금리가 오르면 오를수록 레버리지를 땡겨서 주식 투자를 할 이유가 없어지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수급도 갈수록 없어진다고 볼 수 있겠죠. 당연히 주식시장은 약세로 갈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누가 생각해도 지금 금리가 오르면 주가가 빠진다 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그러면은 어떤 현상이 나타날까요? 미리 예측하는 사람들이 생겨납니다.
그래서 이런 걸 미리 예측하고 주가는 금리가 올라가기 전부터 단기적으로 출렁출렁 하는 모습을 보여주죠. 그런데 금리가 올라가는 사인을 한 번에 내버리면 엄청나게 출렁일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시장이 발작을 하다 못해 기절을 할 수도 있죠. 그러니까 지금 옐런이 먼저 나와서 심장 마사지를 해주는 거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얘들아, 우리 이거 좀 금리 좀 올릴 수도 있어. 그런데 아직은 올리지 않을 거야. 그런데 올릴 수도 있다는 걸 알고 있으면 좋겠어. 하지만 아직은 아니야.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슬슬 시장한테 미리 준비해두라라고 언급한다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지금 옐런의 발언은 수영장에 들어가기 앞서 심장 마사지를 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그 부분이죠. 그리고 금리 상승이 나와도 장기적으로는 주가가 상승한다. 이 부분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는데요. 자, 관련 뉴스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이피모건 빠르면 다음 달 테이퍼링 신호 보낼 것. 벌써 이런 뉴스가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죠. 그런데 연준에서 바로 이런 얘기가 나왔다면 시장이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기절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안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옐런이 이렇게 먼저 나와서 심장 마사지를 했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자, 기린이분들, 그렇다면 이걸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연준에서 다음 달에 테이퍼링 신호를 보낸다면 시장은 어떻게 반응할까요? 당연히 빠지겠죠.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될까요? 일단 테이퍼링이 나오고 난 다음에 주가가 올랐는지 내렸는지 그걸 알아야지 주식시장이 계속 남아있을지 아니면 현금 비중 백 퍼센트를 할지 정할 수 있겠죠. 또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 테이퍼링이 어땠나 그걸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 이거는 코스피입니다. 그리고 코스피에 어떤 흐름이 나왔는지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 십이월 오일 이때 유로존 재위기, 그리고 삼 차 양적 완화, 이때까지만 해도 지속적으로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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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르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죠. 그런데 십삼 년 오월 이때입니다. 이때 테이퍼링 언급을 시작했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주가는 어떻게 됐죠? 한 달 만에 엄청나게 하락을 해서 거의 고점 대비 십에서 십이 퍼센트 정도 빠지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보시다시피 한 달 만에 하락이 끝나고 다시 상승하는 걸 확인할 수 있죠. 그리고 난 다음에 한 이 년 뒤 미국 일 차 금리 인상이 있을 때까지 지속적으로 코스피는 상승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진짜로 금리 인상을 하니까 잠시 주가가 빠지는 모습을 보여줬지만 결국은 다시 또 올라가는 걸 보여주기도 하죠. 그러니까 이걸 보면 우리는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테이퍼링이 나오든 금리 인상이 나오든 주식의 발작은 한 달이 채 가지 않는다. 그 다음부터는 다시 회복을 한다. 그리고 보시면은 한 달, 두 달, 세 달, 세 달이면 회복하고 여기서도 한 달, 두 달, 세 달, 세 달이면 회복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어떤 전략을 세울 수 있을까요? 지금 현재 테이퍼링이 걱정이 된다면은 모든 주식을 다 팔고 현금 비중을 들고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문제점이 있죠. 이 테이퍼링을 오래 한다고 예측이 나오고 있는 거지 오래 한다고 확신이 있는 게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쩔 수 없이 우리는 주식시장에 남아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현금 비중으로 대응을 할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만약에 다음 달이든 아니면 몇 개월 뒤든 테이퍼링의 언급이 나온다면 그때 우리는 팔고 도망가는 게 아니라 공포의 사자, 이 전략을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정리하자면 한 줄 정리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기린이분들이 보시다시피 테이퍼링이 언급하면은 한 달은 빠진다. 하지만 곧 회복한다. 그러니까 테이퍼링 때문에 주가가 빠진다면은 그때가 바로 매수의 기회다 라는 걸 잊지 마시기 바래요. 자, 다음으로는 특히 성장주가 두드려 맞는 경향을 보여줍니다. 아까 보시다시피 나스닥이 두드려 맞는 걸 확인할 수 있죠. 그 이유는 성장주는 큰 돈을 투자해서 빠르게 성장하기 때문에 그만큼 뭐가 있죠? 빚이 있다는 소리겠죠. 그럴 때 이자가 올라가면 당연히 부담이 매우 커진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은 모두가 쉽게 이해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관련 뉴스로 팩트체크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옐런 금리 발언에 기술주 충격, 나스닥 일 점 구 퍼센트 빠졌다. 기술주와 같은 성장주들은 미래의 기대 수익을 선반영해 금리가 인상될 경우 타격이 클 수 있다. 그리고 아래 보시면은 금리 상승은 성장주의 직격탄, 테슬라 칠 퍼센트 급락, 이런 뉴스를 확인할 수 있죠. 팩트체크 완료! 마지막으로 일 등 수혜주가 뭔가? 당연히 금리와 주가의 방향이 비슷한 금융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지난번에 같이 은행 공부했던 거 기억나시나요? 그때 가져왔던 자료인데요. 경제 성장률과 기준금리, 은행업 지수 추이를 보자면은 차트 세 개가 기가 막히게 똑같이 움직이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이 세 개가 뭐라고요? 하나는 경제 성장률, 그리고 두 번째는 기준금리, 세 번째는 은행업 지수, 그러니까 은행 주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경제 성장률이 올라갈수록 기준금리도 당연히 올라갈 것이며 마지막으로 은행 주가도 올라가는 걸 확인할 수 있죠. 떨어질 때도 같이 떨어지고 올라갔다가 이번 코로나 때 쭉 떨어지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작년 말 올해 초에 어떤 뉴스가 나왔죠? 아이엠에프 올해 한국 성장률 전망치 삼 점 일 퍼센트로 상향. 이런 식으로 우리나라가 성장하는 걸 확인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전 세계와 선진국도 성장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까 보시다시피 경제 성장률이 이렇게 올라가면 뭐가 올라간다고요? 금리가 올라간다고요. 그러면 금리가 올라가면은 은행 주가도 올라간다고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최근 은행주의 흐름이 좋은 걸 확인할 수 있고 마지막으로 이틀 전에 옐런이 그런 말을 하니까 한 번 더 피날레를 보여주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매동을 봐도 외국인과 기관이 엄청나게 매수하는 걸 확인할 수 있죠. 그런데 여기서 궁금함이 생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니 길이 그러면 케이비금융 아니면 다른 신한지주 이런 거 지금 사야 돼? 이 부분이 궁금하실 수 있는데 하지만 여기 보시다시피 금리는 완만하게 올라가는 게 정석입니다. 하지만 지금 금리가 올랐나요? 아니죠. 오르지 않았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주가가 오르고 있다면 기대감 때문에 오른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그 말은 모두가 이렇게 집중해서 은행이 오르는구나 라고 생각할 때 매수하는 게 아니라 조금은 시장의 관심에서 멀어질 때 천천히 어차피 올라갈 거니까요. 조금 조정이 나올 때 들어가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 봤던 뉴스, 이 뉴스가 바로 뇌리를 스쳤습니다. 버핏이 몰빵 중인 네 개의 주식은 이 네 개가 있다고 했는데 다들 기억나시나요? 첫 번째가 애플, 두 번째가 뱅크 오브 아메리카, 세 번째가 아메리칸 익스프레스, 네 번째가 코카콜라. 이 네 개만 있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 이 중에 뱅크 오브 아메리카, 그 다음에 아메리칸 익스프레스는 금융주 강세 속에 크게 올랐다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이미 워렌 버핏은 이런 흐름이 나올 거라는 걸 완벽하게 예측하고 있었나 봅니다.
자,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금리 상승은 당연합니다. 돈을 풀면은 인플레가 생기고요. 그 다음에 인플레가 생기면은 과열된 자산 가격을 만들며 예를 들면은 주식, 부동산, 비트코인 등이 있겠죠. 그리고 그게 과도하게 되면은 결국 버블이라는 게 터집니다. 다 죽는 거죠. 그래서 풍선이 막 커지기 전에 구멍을 조금씩 조금씩 내서 슉슉 내주는 게 바로 금리 상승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금리가 상승한다고 주가가 안 오르는 게 아닙니다. 명심하시기 바래요. 단 단기간 출렁임이 올 텐데 그때가 공포에 사는 매수 타이밍이라고 볼 수 있겠죠. 얼마 전에 십 년물 금리 막 올라가가지고 막 세계가 무너질 듯이 그러지 않았습니까? 그때 코스피 삼천이 위험했지만 지금 현재 어느덧 다 회복한 지 오랜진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옐런이 이야기를 꺼냈으니까 몇 개월 안에 또 슬금슬금 이야기가 지속적으로 나올 거예요. 그 이유는 시장의 충격을 줄이기 위해서겠죠. 너무 놀라지 말자. 오히려 매수의 기회다. 그래도 걱정된다면 성장주는 마침 공매도도 시끄럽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성장주는 피하고 실적을 찾아 떠나는 여행을 가져보자 라고 말씀드리고 싶군요. 자, 지금까지 금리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봤습니다. 금리 상승 생각보다 무서운 게 아닙니다. 보시다시피 물론 그때가 되면 공포스럽고 손발이 벌벌 떨리겠지만 하지만 한 달만 지나면 다 회복하고 오히려 그때가 기회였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 기회가 곧 다가올 겁니다. 그러니 우리가 해야 될 거는 현금 비중을 꼭 챙겨놓고 언제 주식이 빠져도 이상하지 않다라는 보수적인 관점으로 지속적으로 주식시장에 남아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 기릿이 그때가 되면 한 번 더 꼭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이때는 기회다. 자, 지금까지 같이 공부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기린이분들. 빠이요!